자, 쌍곡선이라는 걸 할 겁니다. 앞에서 포물선이랑
아, 냄새네.
성엽아, 이런 거 배웠나?
네? 네.
담배 담배.
1, 1, 1.
1이라고 적을 거야. 그래.
역시나.
이런 거 배웠습니까? 어? 간단하게 복습 및 정리하고 오늘 요거를 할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
아.
그래. 자, 누가 한번 대답해 볼까?
쌤 저요 저요.
그래, 경배야.
네.
준선이 뭐니?
X 마이너스 1.
와, 대단하다.
그냥 쌤이 적을게.
아, 쌤. 태호 신내나요, 태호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쌤.
태호야, 성엽이 한 대 때려.
네. 아, 진짜요, 진짜요.
어디 성엽이 주제.
아니, 쌤 진짜 신내나요, 이거.
지금 녹화하고 제가 YBK 명성을 올려야지 임마.
괜찮다. 어차피 아무도 안 본다고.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쓰니까 되는 겁니다, 선생님.
네, 제가 애들한테 다 보라 할게요.
그러면 이게 그러면 다
자, 혜강아. 근데 진짜 공개적으로 올리는 거니까 누군가 볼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요. 어쨌든 꼭지점이 어디예요?
아, 죄송합니다.
예?
꼭지점이 어디야?
보자.
0,0.
네. 뺏긴다, 뺏기.
저한테 기회를 주지 않는 겁니다.
성엽이가 뺏어갔지. 초점. 내가 C, 0 마이너스 C, 0이라고 하면 이거 C제곱은 어떻게 계산한다?
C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혹은 0, C나 0, 마이너스 C가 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B의 절대값이 A보다 큽니다.
그치. 그래서 저렇게 계산하겠다. B가 큰 거야. 답답하죠 지금. 뭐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생각이 안 나죠.
아니. 아, 뒤에서 진짜 진짜 냄새 나요, 쌤.
무슨 냄새?
아, 몰라, 신내 난다.
뭐, 몇 대 같아서.
아니,
그럼 남고생이 다 놓치는 거.
자,
그럴 수 있고요.
길이의 합은 뭐랑 같다? 장축 길이랑 같다. 뭐 2A가 될 수도 있고 2B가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그 다음 여기서 꼭지점은
네.
꼭지점.
0,0.
타원의 꼭지점이 뭐야?
진짜
단
성해봐.
네.
타원의 꼭지점이 뭐야?
그건 알죠, 쌤.
뭔데 그래?
그 저거 딱딱딱딱.
그래. 좌표를 얘기해봐.
좌표요?
응.
좌표요?
당황하지 말고 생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 0, 마이너스 A, 0, B, B, 0, 마이너스 B.
A, 0, 마이너스 A, 0, B, 0, 마이너스 B, 0.
새끼야, B는 Y축이잖아. 그지 같은 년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네, 컨셉 말해줬나?
공개적으로 본다고. 그런 건 자제해야 돼요.
아니 그냥 편한 너 본다고.
상관없어, 제가 봤습니다.
어쨌든 자, 오늘 이걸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하기 전에 쌤이 프린트도 줬지만 얘기를 하나 하면 모든 2차 곡선은, 즉 평면에서 x랑 y로 쓸 수 있는 2차식에 대한 모든 얘기는 평행이동, 대칭이동, 닮음이동을 통해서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로밖에 설명이 안 돼. 즉 2차 곡선은 이 세 개가 끝이다. 다른 건 없다. 알겠습니까? 물론 그 차수들이 정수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놈. 자, 기껏 생각할 수 있는 항은 이런 거밖에 없다, 그지? 예를 들어서 상수항도 있겠지만
있대요.
이런 거는 쌤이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야. 이거 물론 2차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이런 건 고려한 게 아닙니다.
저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나올 수도 있죠.
진짜.
음함수 미분을 하면 할 수 있으니까.
신기하네.
자, 쌍곡선부터 얘기를 해보면 이제 타원의 정의는 길이의 합이 같다는 거였고, 그지? 한 점에서, 어떤 점에서 정해진 두 점까지 길이 합이 계속 일정한 점들을 모아놓은 거. 그럼 포물선은 뭐였냐? 어떤 하나의 선과 하나의 점이 있어서, 너는 반대로 있어야겠네. 어떤 다른 점이 이 점과 점, 그 다음에 이 점과 선까지의 길이가 같다고 할 때 그걸 모아놓은 점의 자체를 포물선이라고 하죠. 내가 기억이 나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 얼굴인데 일단 난다고 생각해보자.
기억나요, 진짜요. 아,
얘는 오늘 할 거는 거리의 차가 일정한 겁니다. 자, 거리의 차라고 하면 어떤 점으로부터 정해진 두 점이 있어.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지. 자, 선생님이 그럼 정해진 두 점을 아무렇게나 이렇게 잡아서, 응? 자, 뭐 다른 하나의 점이 이렇게 있는데 요 두 개의 길이를 보겠다 이거죠. 그지? 얘랑 얘의 차이는 어느 정도 되겠노? 대충 한번 생각하면 요 정도 길이가 나오겠나? 요거보다 좀 길라나? 이 정도 길이가 나오겠어요? 응? 아?
저거랑 저거의 차이요.
얘에서 얘 빼면 이 정도 나오지 않겠나, 그지? 대략.
예.
그런 점이 이런 것도 있을 거라는 거지. 요거 요거 빼도 한 요 정도 나오지 않겠어?
개강아.
왜 저래 진짜.
저 점도 차이를 하면 이 정도 나오지 않겠나? 조금 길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합시다. 이런 점들을 계속해서 모아놓으면 이런 선이 생긴대.
곡선. 포물선, 포물선.
이쪽으로도 생길 거고요.
Y제곱 마이너스 4px.
내가 방금 쌍곡선이라고 했잖아. 차이가 일정한 거.
포물선. 맞네.
대칭적으로 이쪽에도 있을 겁니다.
아, 신기하구만.
이렇게 있을 거야. 정확히 이제 이런 그림을 정확히 어떻게 그려야 하는지, 뭐 초점이 뭐고 꼭지점이 뭐고 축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런 그림을 좌표 평면에 정해진 두 점을 얘기하고 거리의 차를 얘기해서 한번 식을 만들어 봅시다. 정해진 두 점, 그 점을 초점이라고 하겠지. 타원에서 하던 것처럼. 당연히 F랑 F' 두 개로 쓸 겁니다. 자, 그걸 X축 위에 두 점으로 두시고요. 이렇게 두고, 그 다음 거리의 차이라는 걸 실제 숫자로 2A라고 둘게. 근데 이 거리의 차이는 당연히 2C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어. 어? 요 길이 이만큼의 초점 거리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아까 네가 봤겠지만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잖아, 그지? 어? 이 둘의 거리 차이는 얘보다 큰 순간 이상해지지. 그지? 그래서 가운데에 뭐 원점이 이렇게 있다면 A랑 마이너스 A는 이 안쪽에다가 내가 잡아줄 겁니다. 당연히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거리의 차가 2A다 라는 점들은 일단 이런 점들 지나야 돼. 맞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 C까지의 거리는 차이를 내는 순간 2A라는 길이가 나온다, 그지? 자, 그거 말고 이제 다른 뭔가 어떤 점이 있다고 하자.
그걸 x랑 y라고 하면, 그때 xy랑 자, c,0 마이너스 c,0의 거리를 한번 보고, 지금 뭐가 길어 보여? 이쪽이 길어 보인다, 그지? 그래서 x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게 p에서 f'까지의 거리, 이게 지금 긴데 거기서 짧은 쪽 p에서 f까지의 거리를 빼고 나면 뭐가 남아야 된다고? 2a가 남아야 된다고. 이걸 정리할 겁니다. 오케이. 자, 루트가 있으니까 한쪽 넘기고 제곱해 봅시다. 진행하는 거는 넘기고 제곱했다를 바로 쓸게. 한숨 누구야?
내가
좀 쉬는 시간 잘 뺄게요.
뭘 펴?
바람.
됐어요? 자, 넘어가 주시고 넘어갈 거야. 4cx 마이너스 4a제곱 이꼴 4a의 루트. 자, 좀 지겹지만 그냥 맞는지만 보십시오. 4는 다 없앨 거고요. 오케이. 다시 양변을 제곱할 거죠. 자, 이렇게 쓰이겠습니까? 계산 맞는지 한번 보고.
예.
없어지는 거 있나?
네.
이렇게 없어져요. 자, 그리고 자, xy가 있는 것들은 왼쪽으로 내가 이렇게 묶어주고. 자, x제곱 뭐 마이너스 a제곱 y제곱이 보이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xy가 없는 것들 a 4제곱 같은 경우에 오른쪽으로 좀 넘어가면 a제곱으로 묶어 c제곱 빼기 a제곱이 되겠죠. 그치? 지금 여기서 c제곱 빼기 a제곱이라는 걸 내가 b제곱으로 두겠습니다.
네?
B제곱이라는 걸로 둘게. 요건 아마 이제 식에 쓰이는 그놈이겠지. 그러고 나면 b제곱 x제곱 빼기 a제곱 y제곱은 a제곱 b제곱이 되고요. 양변을 a제곱 b제곱으로 나누면 쌤이 저쪽에 써놓은 이런 표현이 등장하겠다.
자, 방정식이 나왔고 이제 이 아이를 내가 그려야 될 건데요. 도대체 어떤 그림이 좀 그려질 거냐, 이런 걸 고민하겠죠. 자, 어떤 그림이 그려질 거냐에 대한 얘기에서 항상 어떤 도형의 방정식을 보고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특정한 점입니다. 특정한 점이 있느냐. 예를 들면 지금 뭐 이런 식은 너네가 이제 초점 이런 것부터 생각하는 게 맞겠지만 아직은 뭐 그 관계는 내가 얘기하진 않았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X절편이 있어. Y에 0 넣으면 X값이 풀마 A가 나오는데 그거 쌤이 표현해 놓은 이런 점이겠죠. 그지? 그리고 얘를 잘 보면 이제 아, 얘는 X제곱 있고 Y제곱이 있으니까 다른 항이 없으니까 원점의 대칭이고요. X축에도 대칭이고 Y축에도 대칭이구나. 예를 들면 타원처럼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오케이? 그리고 조금 더 배우면 이제 왜 그런지 설명하겠지만 점근선이라는 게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원점을 지나게 적당히 직선을 두 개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그러면 실제 그리는 그 쌍곡선은 이런 점을 지나고 거리의 차이가 일정하게 이 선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모양을 띠게 된다는 거죠. 멀어지면 안 돼. 더 가까워져야죠. 뭐 쌍으로 생겼다, 쌍곡선이다 라고 이해해도 되고, 오케이? 쌍곡선은 초점이 하나 하나 있고, 그 다음 저 요점 뭐라고 하겠냐?
초점.
내가 항상 축과 2차 곡선이 만나는 건 꼭지점이라고 했습니다. 쌤이 그 그림 얘기했잖아. 그지?
네.
약간 상상이 되죠?
세상.
그렇고요.
무슨 그림이요?
자, 얘는 쌍곡선의 중심이겠죠.
저도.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얘를 대칭점이라고 생각해도 돼. 대칭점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쌍곡선이 이 점에 대해 점대칭으로 생겼다. 자, 우리 쌍곡선은 어디에서도 봤었냐면 이거 쌍곡선이야. 분명히 x를 넘기면 이것도 2차 곡선입니다. 오케이? 2차 곡선이야. 어떻게 생겼는지 알잖아. 이렇게 생겼죠.
예준아, 예준이 없구나. <laughs> 그래, 경배야. 점근선이 뭐야?
X, Y,
X는 0, Y는 0. 이 쌍곡선의 중심은
0,0.
0,0. 자, 그러면 초점은?
Y는 마이너스 X. 초점이요. 살짝 어려워.
이거 초점이 뭔지 구할 수 있는 사람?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진짜 그래. 이것도 한번 생각하는 문제로 내줄까?
지금 그러기엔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쉽지? 솔직히 너무 쉬워 이거 진짜.
조용한
우리가 요거를 배운 걸 잘 생각하고 도대체 C가 뭔지 A가 뭔지 B가 뭔지의 관계, 뭐 이런 관계라든지를 생각하면 여기서 초점을 구하는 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좀 더 배우고 난 얘기겠지만. 자, 일단은 그래, 우리가 배웠었던 얘기 중에 하나다. 쌍곡선은 점근선이 있고 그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 점대칭이며, 오케이? 또한 어떤 거에 대해도 대칭이냐? 지금 이런 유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점근선을 지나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 또는 지금 1인 거에 이런 거 스스로 대칭이겠지. 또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이런 선의 두 개도 대칭입니다. 직관적으로 당연합니까, 대강아?
당연합니다.
그죠? 정확히 말하면 이제 점근선이 이렇게 돼 있을 때가 아니라 점근선이 막 이렇게 이제 좀 삐뚤삐뚤하게 돼 있어.
접선은 한 명 있었던 겁니까?
접선은 아직 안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된 거. 여기 위에 쌍곡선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 얘가 지금 뭐인 거야? 이 점근선 두 개의 각의 이등분선이거든요. 응? 이거에 대해 대칭이다라고 말할 거야. 그때 그 각의 이등분선이 얘 말고 얘도 있을 거고 이거에도 쌍곡선 두 개가 대칭이겠지. 자, 그 중에 쌍곡선과 만나는 요거 대칭선. 지금 보면 X축, 이 X축을 뭐라고 하느냐? 축이라고 합니다. 축.
그래프가 갖는 축. 그리고 그거는 얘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사실 이제 쌍곡선에서 직접적으로 이 선을 내가 볼 일이 없어서 잘 그리진 않아.
Y축, Y축.
응? Y축이겠지 지금은. 자, 그때 요 X절편으로부터 요쪽에 X절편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이걸 주축의 길이라고 할 겁니다. 주축이라고 얘기하면 X축을 얘기하는 거고, 그 길이는 무한대가 아니라 절편으로부터 절편까지의 거리, 즉 뭐다? 거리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다. 이게 중요한 얘기겠지. 자, 지금까지 했던 게 기본적으로 쌍곡선에 대해서 너네가 알아야 될 모양이고, 뭐 하나 정도 더 얘기는 매개 변수를 좀 하고 나서, 매개 변수래 음함수 미분을 좀 하고 나서 그때 얘기하죠. 점근선의 방정식을 얘기를 해야 돼. 이런 게 있는데 매개 변수를 얘기하고 다시 한번 설명해 봅시다.
쌤, 저 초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맞죠? 이쪽 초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그래, 한번 생각해봐. 당연히 유리수로 나오진 않지 않을까?
않지 않을까? 그런가?
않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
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유리수로 나오지 않을까?
자, 이 문제는 내가 이번 시간 끝날 때 풀어주겠습니다.
쌤, 2루트 2, 2루트 2 맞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모르겠네. 나도 계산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얘들아.
자,
그럴 수 없지, 그냥.
왜?
저 1,1이다 얘가 만난 점이.
어.
원점이랑 그게 길이 얼만데? 길이 얼만데? 거리가 얼만데? 루트 2 다이가.
아 맞다. 2분의 루트 2면 그 안쪽에 있잖아.
아니, 2루트 2요.
아, 2루트 2. 2분의 루트 2라고 했던 것 같은데 다 증거 남고 있다 지금.
2루트 2라고. 쌤, 2루트 2라고 했어요.
말을 바꾼대, 선생님.
쌤, 2루트 2라고 했어요.
61페이지 봐봐. 61페이지 보십시오. 자, 거기 보면 밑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려져 있는 뭐야, 물결 파장문이 있는 거 보이나? 그 그림만 봐봐.
과연.
네.
선생님 이걸 잘 그리기가 좀 어려운데.
잘 그려주세요, 쌤.
자, 오늘 먹더라. 와, 쌀올라. 배고프다. 어?
오늘 연기 먹었다, 연기.
어쩌라고?
쉬는 시간에 치킨 먹는데.
아,
어.
신세계 간장시밥이야.
가장집 싫어, 나 이거.
어, 알았어.
치킨 먹고 싶어. 이거 안 된다.
치킨은 엄마가 사줘.
어.
살 사줄 수가 없잖아. 참 이거 건강한
나이가 몇 갠데 엄마가 치킨을 사줘.
엄마 치킨 사줘요 하면서 숨었어.
해강이 학원 끊고 한 달에 45만 원 안 내면 치킨 겁나 많이 먹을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영어 끊고 치킨 먹고 있는.
참나온 인생이다.
왜?
아유야, 자, 이 정도만 그리자. 어우, 힘들다.
아야.
인생 살만.
어, 저 항공포증 있어요.
와, 진짜. 쌤 개잘 그렸어요.
사실 카멜레온인데.
어, 네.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그래, 이런 이제 <clears throat> 반지름이 뭐 1이고 2고 정수 단위로 각각 일정하게 커져가는 것들의 동심원 그룹을 두 그룹을 그렸는데 교점이 막 생길 거야, 그지? 교점이 생길 거야. 그때 그런 교점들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요런 점은 요 점까지의 거리, 요 점까지의 거리의 차이가 얼마인 거?
3
다시
4.
2.
2죠. 왜?
왜요?
맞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거리가 3이고 여기서까지 거리가 1이죠.
아, 4개네, 4개네. 전체가 4개네요. 그렇죠?
차이라고, 차이.
이 세 개 한 개 아이가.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건 이 점도 마찬가지입니까?
그렇습니다.
차이가 2죠.
예.
그리고 또 그 점이 어디 있냐 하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왜?
광신시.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4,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2.
아, 그렇지.
이.
자, 내가 하나 더 그린다면
すごいね.
쓰고이네.
김어띠네.
여기에 하나 더 그린다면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야, 그지? 이걸 쭉 있는 모양이라고 쌍곡선을 생각해도 되겠다는 거고.
네.
오케이? 자, 뭐 이런 거에서 혹시나 우리가 하나 더 볼 수 있을까요? 더 큰 원을 그려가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접하게 된다, 그지?
네.
이렇게 접하게 될 텐데 그걸 조금 이어보니까 뭐 이렇게, 자, 이렇게
오호. 오호라.
이어지게 될 건데요. 빨간색으로 해볼게. 요 그림에서 또 너네가 생각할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야, 요 점을 딱 보면 여기에서 요 두 개의 중심까지 거리 합이 얼마죠?
5요.
합이 얼마야?
5.
5 5
좀 신중하게 보고 대답할래?
5 5 5 5 5
6 아이가 6.
뭐죠?
여기서 여기까지 1.
1
여기서 여기까지.
5 5 6 6 맞았어요.
그럼 합하면? 아니, 유치원으로 돌아가야 되나 지금? 세는 걸 못하지? 하나 더하기.
저는 방송용 애들이 많이 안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뭐라고?
어차피 예준이밖에 안 봐. 2점. 거리 합이 얼마입니까?
6이요.
2점.
6이요.
아, 아직 칠하기도 전에, 이 새끼.
6이잖아요.
2점.
6이요.
6.
아마 2점. 아마 2점. 그래.
어?
오?
야.
뭐가 된다는 얘기야, 지금 저게.
타원이요.
그렇지. 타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 신기탁합니다, 선생님.
포물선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뭐야, 동심원들 그려놓고 이쪽에 선을 이렇게 주거든. 이런 선들. 앞에 찾아보면 있을지 모르겠다. 1간격으로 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뭐하니 얘들아.
와우.
그래, 저런 것도 하겠다. 자, 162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쌤이 적당히 얘기를 했고요. 도형적인 성질을 약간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보고, 야, 일단 선생님 뭐부터 얘기할 거냐면 65페이지에 봐봐. 점근선의 방정식이